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을 포로 삼고 학대하던 이 바벨론에 대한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의 혹독한 묘사가 나타납니다. 특별히 이 바벨론을 한 여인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부귀영화를 누렸고 또 이스라엘을 학대하고 악을 행하면서 자기의 영화가 영원할 것이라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바벨론, 교만한 그 바벨론을 그냥 놔두지 않으셨습니다. 그 바벨론을 영화를 하루아침에 제거하시고 또 그를 보좌에서 끌어내셔서 이 수치를 당하게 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런 바벨론, 이 여인을 구할 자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바벨론을 묘사하는 이 여인을 이 역사 속에서 찾아본다면 프랑스 왕 루이 16세의 왕비 마리 앙뚜아네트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녀는 사치와 향락으로 지내다 최후에 이 단두대에서 처형을 당하는 그런 최후를 맞이한 여인입니다. 그녀는 루이 16세가 왕에 오르면서 자연스럽게 여왕이 되었던 것이죠. 이 여인은 프랑스 사람이 아니라 오스트리아 빈에서 온 여인입니다. 정략적으로 결혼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자기 남편이 왕에 오르면서 여왕이 되었습니다. 이 베르사유 궁전, 유명한 궁전이죠. 이 궁전에서 사치스럽고 호화롭게 생활을 했습니다. 그 궁전에 있는 뜰에다가 또 다른 별장을 지어서 유희를 즐겼다라고 합니다. 그녀가 한 말 중에 유명한 말이 있는데요. 배고프고 빵을 먹지 못하는 민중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으면 되지 않냐라는 말을 했을 정도로 이런 민중에 대한 이야기, 삶을 보지 못하고 사치와 향락으로 일삼았던 여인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면서 국민들의 분노가 폭발했고 또 루이 16세가 처형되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마리 앙뚜아네트도 단두대에서 처형을 당했습니다. 마리 앙뚜아네트의 삶은 권력과 부귀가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이 역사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이 바벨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인에 비유하면서 그의 사치와 향락 그리고 또 교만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의 1절부터 보면은 이 바벨론을 처녀에 비유합니다. 오늘 나오는 여인의 모든 부귀영화를 누리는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다른 이는 없다라고 할 만큼 교만한 사람이었던 것이죠. 부족함이 없이 살았던 공주와도 같습니다.
이런 공주에게 어울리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네, 비단방석과 호화로운 장식된 그런 의자이겠죠. 그런데 바벨론이라는 이 공주는 티끌에 앉아 있습니다. 귀하게 자란 공주가 이 먼지 구덩이 속에 앉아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철저히 그가 몰락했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호화로운 자리에 앉아 있었기 때문에 그의 몰락이 더욱 비참하게 보입니다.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공주에서 뭐로 바뀌었나요? 노예로 바뀐 것이죠. 긴 치마를 벗고 다리를 드러내어 농지에 물을 대기 위해서 하천에서 일하며 맷돌을 돌려야 하는 그러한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루아침에 호화로운 자기 사람이, 부귀영화를 누리던 사람이 노예로 전락해버린 것이죠. 이제 이사야는 이 여인의 나이를 좀 높여서 바벨론을 여러 왕국의 여주인 노릇하는 사람으로 비유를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과부가 될 일은 없다라고 자신을 하는 것이죠. 자신은 이런 귀부인의 비유를 하였습니다. 남편과 자녀들이란 무슨 의미일까요? 군사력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 바벨론은 이 압도적인 군사력을 가지고 있어서 다른 나라들의 것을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패배는 절대로 없을 것이라 자신하였습니다. 이사야는 그런 바벨론을 들어서 한날에 갑자기 자녀와 남편을 잃고 과부가 될 것이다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의지하던 힘이 단번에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정작 바벨론은 자기가 왜 망하였는지조차 알지 못합니다. 그냥 그렇게 쓰러져 버릴 뿐입니다. 이 세상에 교만한 모든 자들이 그렇게 멸망합니다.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교만합니다. 그러다 추락하고 나면 자신이 왜 그랬는지 그 이유와 그 문제를 자신에게 찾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에게서 찾습니다. 외부에서 찾게 되는 것이죠. 자신이 잘못한 것, 교만한 것, 악을 행한 것 생각하지 않습니다. 합리화합니다. 내가 이 시대를 잘 태어났으면, 내가 부모에게 물려받은 것이 많았으면, 내가 상황이 더 좋았으면, 그러면서 자신의 상황과 환경에 대해서 남 탓을 합니다. 외부 탓을 합니다. 그 나중에는 뭐 합니까? 자신의 화려한 과거만 자랑만 할 뿐입니다. 내가 왕년에, 내가 예전에 뭐 했는데 뭐 했는데. 이사야는 다시 이 바벨론을 노년의 여인으로 비유합니다. 바벨론의 모습은 마치 어두운 방구석에 앉아 미워하는 자들을 저주하는 주술을 펼치고 있는 노파와도 같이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러나 그런 젊어서 힘쓰던 많은 주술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 주술들에 아무런 효과도 갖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날 뿐입니다.
자신이 했던 모든 것들, 찬란하게 했던 모든 것들이라고 생각한 그 모든 것이 아무 소용이 없다 말씀하는 것이죠. 당시 바벨론이 발달됐던 것이 있습니다. 천문학이 발달되었습니다. 이것은 점성술과 연결되어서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자들까지 생겨났습니다. 즉 바벨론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학문적으로 체계화된 미신을 가진 나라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점을 보는 거, 사주팔이 하는 거 다 뭔지 아십니까? 통계입니다. 통계. 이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것을 데이터를 누적시켜서 그런 삶을 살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이들도 이러한 것들을 체계적으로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만들고 그것을 가지고 점성술을 하고 그걸 가지고 사람들에게 알려준 것이죠. 이사야는 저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기 나름대로 정리한 미신을 따라 미래를 예측하는 이런 모습들을 비웃으며 그 모든 것이 심판의 불에 다 타버릴 것이다 선언합니다. 죄인의 눈에는 세상의 학문이 성경의 진리보다 더 낫다고 이야기하지요. 하지만 결국 세상의 학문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뛰어넘고 하나님의 섭리를 막으려는 그 어떠한 노력도 다 물거품이 될 뿐입니다. 오늘 이 바벨론을 들어서 공주로 또 귀부인으로 주술에 쓰는 이 노파로 이야기하는 이 모든 것, 하나님은 이 바벨론을 철저하게 무너뜨리십니다. 오늘 바벨론에게 하신 이런 경고는 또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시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형통할 때, 우리가 잘 될 때, 우리가 만사가 모든 것이 평안할 때 우리 하나님의 사인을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교만한 삶을 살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조심해야 하는 것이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장입니다. 그러면 그런 면에서 바벨론은 우리의 반면교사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까요? 오늘도 우리는 겸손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신 말씀에 따라서 순종함으로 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가는 그 삶을 오늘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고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삶을 우리는 오늘도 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교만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겸손한 사람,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순종하여야 하는 겸손한 사람임을 믿고 오늘도 살아가시는 복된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